단순한 붓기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일이비인후과 김원식 원장입니다. 목 주변은 우리 몸에서 혹이 가장 잘 생기는 부위 중에 하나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특별한 통증이 없으면 무심코 지나가기 쉽습니다. 오늘은 일시적인 붓기로도 오해할 수 있는 침샘 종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침샘은 우리 얼굴과 목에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는데요. 주타액선이라고 해서 귀밑샘, 또 턱밑샘, 또 혀밑샘이 있고요. 또 입안에 소타액선이 아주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침샘 종양은 그 중에서도 이 귀밑샘의 70-80% 정도 발생합니다. 따라서 이 귀밑샘에 멍울이 잡히는 경우 침샘 종양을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침샘 종양은 악성 종양과 양성 종양으로 나뉘는데요. 악성 종양은 말 그대로 암을 의미합니다. 양성 종양은 암은 아니지만 비정상적으로 세포가 자라난 혹 덩어리를 의미하는데요. 비록 암은 아니지만 치료를 하지 않고 방치할 경우에 나중에 암으로 발전하는 경우도 있어서 간과해서는 안 될 증상이 되겠습니다. 양성 종양은 만져봤을 때 약간 단단하지 않고 말랑말랑한 그런 촉감이라고 하면, 악성 종양은 비교적 단단한 그런 촉감으로 느껴지고요. 악성 종양인 경우에 신경마비가 동반되거나 통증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침샘 종양은 종류가 매우 다양해서 수술적인 제거 후에 조직검사를 통해서 그 확실한 진단을 얻게 되는데요. 양성 종양이라 하더라도 그 주된 치료법은 수술적인 제거이기 때문에 병이 의심되면 지체하지 말고 진료를 받으셔야 되겠습니다. 그럼 침샘 종양의 수술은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대부분의 침샘 종양은 이 귀밑샘에서 발생을 하게 되고요. 이 귀밑샘에는 특히나 얼굴을 움직이는 안면신경이 지나가기 때문에 수술을 할 때 이 안면신경을 손상시키지 않고 우리가 원하는 침샘 종양의 제거를 잘 하는 것이 관건이 되겠습니다. 종양의 크기가 작을수록 안면신경 마비의 가능성이 낮아지기 때문에 초기에 발견해서 종양이 작을 때 수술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특히 귀 주변 얼굴 부위는 흉터가 남들 눈에 잘 띄기 때문에 초기에 진단을 해서 수술 부위를 최소화하는 것이 좋은데요. 여러 가지 수술적인 접근법의 경험이 많은 의료진을 통해서 상담을 받으시고 최적의 치료 방법을 결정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귀밑샘 이외에도 침샘 종양이 발생할 수 있겠는데요. 그 밖에 이 턱밑샘에도 종양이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 귀밑샘보다는 이 턱밑샘에 생긴 종양이 암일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간과하지 마시고 반드시 진료를 받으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침샘 종양은 희귀한 편이기 때문에 의료진들도 충분한 경험이 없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요. 환자분께서 제때 병원을 방문해 주셨음에도 진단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해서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요. 적기에 치료를 받지 못하고 병이 진행되어 안면신경이 마비될 경우에는 얼굴에 비대칭이 온다든지 입의 움직임이 부자연스러워서 음식 섭취에 불편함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혹이 사라지지 않거나 혹이 점점 커지는 등 종양의 징조가 보일 때에는 침샘 질환의 진료 경험이 풍부한 곳을 찾아 진료를 받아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침샘 종양과 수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침샘 종양은 특별한 통증을 동반하지 않아 단순 부기 정도로 생각하고 무심코 지나치기 쉬운데요. 하지만 조기에 진단하고 빨리 치료할수록 효과적이라는 점 알려드립니다. 제일이비인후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